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달려왔던 귀향길을 돌아다 보면 굉장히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와, 팔당댐에 이렇게 여기 관망할 수 있는 그런 전망대를 만들어 놨네요. 오, 너무 좋은데요? 원래는 없었던 곳이었는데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우와, 정말 멋있습니다. 제가 저 밑에서 아까 사진을 찍고 이렇게 올라왔는데요. 일부러 이렇게 구도로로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. 우와, 그 유명한 팔당댐입니다. 팔당댐은 저 멀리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청와대 같은 그런 기와집의 어떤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물이 많이 낮게 흐르고 있습니다. 그죠? 올해 너무 많이 가물어 가지고 물이 이렇게 없습니다. 정말 올해는, 작년은 완전히 물난리가 나가지고 전부 다 엉망이 됐었는데 올해는 또 너무 물이 없어서 정말, 와, 이 나무 한 그루는 담쟁이가 정말 이렇게 타고 올라갔습니다. 참나무과 친구들하고 벚꽃은 그래도 이렇게 좀 추위에 강해가지고 그래도 색이 이렇게 물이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굉장히 찬 기운이 올라옵니다. 덜덜덜덜덜 떨리는, 빨리 차 속에 들어가고 싶은 정도의 추위를 우리가 찾아왔습니다. 아, 전망대가 있어서 정말 멋있게 이렇게 찍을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. 멋진 저녁 되십시오.